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세무법인 피플 여의도 금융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현우 대리라고 합니다.
저는 세모의 피플 여의도 금융센터에 근무 중인 권혜영 사원이라고 합니다.
네, 이렇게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름이 아니고 제 후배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이 돼서 취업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한테 몇 가지 질문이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해요. 여기서 답변이 좀 가능하실까요?
아니, 그럼요. 제가 그러려고 여기 있는 건데.
네, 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저희 회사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우리 회사의 장점은 일단 멘토 멘티 시스템이 잘 형성되어 있다는 것인데요. 저희가 이제 올해로 팔 년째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을 공채로 채용 중인데, 어, 아무래도 연혁이 깊은 만큼 이 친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특성화고등학교를 졸업해서 사회생활이 쉽진 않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이제 멘토분이 이렇게 옆에서 일 대일로 케어를 해주시고 케어를 해주시면서 잘 원만하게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부분 때문에.
저, 저도 실제로 처음 왔을 때 멘토분 현우 대리님이셨고, 현우 대리님한테 또 사회생활도 배우고 이제 하니까 지금 업무 적응 잘 해가지고 회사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.
덕분에. 네. 네.
네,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질문을 드려볼게요. 아무래도 학생분들이다 보니까 선취업 후진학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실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려요.
네. 선취업 후진학은 일단은 그 졸업 시점 이후에 삼 년 동안 재직 의무가 있- 재직 기간이 있으면은 수시로 지원을 넣을 수 있는 제도인 거, 제도인데, 저도 현재 실제로도 세종대학교에 좀 지금 좀 재학을 하고 있고, 제가 회영이한테도 계속 대학교를 좀 준비를 하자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만큼 우리 회사가 고등학생분들의 이제 대학교 진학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엄청 좀 관대하고 지원을 많이 해주시려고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유연근무제도 있잖아요.
저 유연근무제가 이제 뭐 상반기, 하반기 나눠가지고 업무가 조금 적은 시간대에 이제 출근, 퇴근 시간을 조금 조절함으로써 이제 근로자들의 워라밸을 챙기는 시스템인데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게.
실제로도 한 대학교를 진학하고 싶은 분들은 다 지금 대학교를 가신 것 같아요. 네.
음, 네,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하는 업무에 대해서 한 한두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우리가 하는 업무는 우선은 세금 계산이죠. 네, 세금 계산인데 사업주분들의 그런 재정 상황을 파악을 해서 절세를 효과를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또 부가가치세나 뭐 종합소득세, 원천세 신고를 통해서 이분들이 세금 신고를 누락하지 않고 더 납부, 과오납하지 않도록 좀 도와드리는 게 저희가 하고 있는 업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쵸. 뭐 원천세 같은 경우에는 사대 보험 업무도 같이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